여러분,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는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미국에서 온 션입니다. 한번 자기소개해줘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인인 권혁규입니다. 영어 이름은 패트릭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오늘은 한국 군대에서 먹는 음식 먹방을 찍어보려고 해요. 우리 여러 가지 음식이랑 과자 뭐 준비했는데 제가 완전 처음 먹는 거예요. 신난다!
아,
그럼 우리는 친구 된 지 얼마나 됐지? 이제 4년?
우리는 4년 됐지? 이제 나 군대 가기 전에
아, 맞아, 맞아. 이제 제대한 지 얼마나 됐어?
1년 반 정도. 자, 17년 10월 31일 날 이제 전역을 했지.
<laughs> 정확하네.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해서?
절대 까먹을 수가 없지. <laughs> 잊을 수가 없어. 근데 항상 전역을 하면서 느꼈지. 군대에서는 항상 이제 밥을 먹는 게 너무 중요한데, 이제 사회 나오면 또 가끔 군대 음식이 되게 그리울 때가 이제 있단 말이지.
음, 음, 음. 아마 그 음식 자체보다 그냥 먹을 때 있는 그런 느낌.
그치.
친구랑 있는 거 그러면 그리운 것 같아.
그렇지. 그거만 그리워.
맞아.
군대는 안 그리워.
맞아요.
그건 모두가 아실 거야. <laughs> Let's go!
Ready? Let's go! Alright, 그럼 우리 먼저 먹는 거는 스테이지 1. 이게 뭐야?
이거는 군대에서 많이 먹는 소시지야.
어.
보통 이름이 빅팜이야. 이 소시지는 우리가 군 생활을 할 때 보통 많이 이제 섞어 먹거나 아니면, 근데 이제 통상 그냥 간식으로.
음. 아, 다른 음식이랑 섞어서 먹어.
이건 이제 일부러 이제 더 맛있게 먹으려면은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게.
음. 좀 야해 보여.
<laughs> 형이 먼저 한번 먹어봐.
사실 맛있어.
어떤 맛이 나?
그냥 소시지, 핫도그.
핫도그 소시지?
맛있어.
잠시만, 왜 이렇게 맛있어?
이거 맛있는데?
진짜 맛있네.
그런 싼 공장 그런 맛 전혀 없어.
없어.
핫소스 조금 넣으면 딱이야.
그럼 아메리칸 스타일이야.
아, 한국인들이 핫소스 안 먹어?
한국에서는 피자 먹을 때나 먹고.
피자 먹을 때만. 계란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베이컨이랑 비슷한 맛이네.
베이컨.
역시 돼지고기. 아, 여기 여기.
아, <laughs> 안 돼.
<laughs> 그래, 우리 phase 2 할까 이제?
<laughs> 그러자. 자, phase 2.
그래. 그래.
자, 이 음식은 이제 군대에서 보통 훈련을 나가면 밥을 할 시간이 없고 이런 상황에서 빠르게
음. 아, 즉석 먹을 수 있는 거야.
즉석밥 같이 이런 것도 그 자리에서 뜨거운 물만 부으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.
맞아, 맞아, 맞아.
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고추장과 이제 비빔밥을 같이 해서 이제 고추장 비빔밥 한번 만들어 볼까?
아, 오케이.
오케이.
아, 일단 소스를 넣어야 돼.
아, 소스, 오케이.
소스 없이는 안 돼.
근데 되게 힘든 시기였잖아.
그치.
밥 먹었을 때 기분이 어땠어?
어.
약간 힘든 훈련하고 나서 아니면 힘든 무슨 일을 하고 뭐 드디어 밥을 먹을 수 있다.
음. 음.
기분이 어땠어?
나는 이제 힘든 훈련을 하고 나면 항상 기다리는 게 식사 시간.
기대하는 것.
기대해.
기대된,
매일매일. 어쩔 수가 없는 게 훈련을 하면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.
어.
그래서 항상 밥차가 오는 걸 기다린다고. 그럼 밥차가 오면은 너무 행복하지.
음, 음.
막 밥 먹으러 가는 거야.
맛이 없어도.
맛이 없을 수가 없지. 그냥 배고프니까.
아, 아.
또
그리고 마음을 약간 편안하게 해주는 거.
그렇지. 맞아, 맞아.
어.
진짜로.
그럼 let's go. Let's try it.
Let's try it.
3, 2, 1.
2, 1.
좀 맵네.
고추. <laughs> 혹시라도 정말 드실 분이 있다면 정말 자기가 매운 걸 못 먹는다.
어. 아, 좀, 아, 추천데.
고추장을 좀 덜 넣는 거를 추천드리는 그런 바야. 어우 my.
이거 먹어볼래?
형도 이거 한번 먹어봐.
진짜 많이 넣었네. 그 고추장 왜 다 넣었어? <laughs>
<laughs> 색깔이 다른데?
이거 좋아. 이것도 맛있어. 이거보다 이거 맛있어요. 이제 여러분, grand finale. 이제 마지막 단계.
이번에 이제 보여드릴 음식은 군대에서 훈련을 나갔을 때 먹는 모든 군필자들이 아는 그 음식을 이제 소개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.
I am ready, everybody. Let's go.
Let's go.
So, what do I do?
일단은 밥을 봉지 안에 넣어주세요.
다?
네, 다 넣어주세요.
다? 잘했지.
<laughs> 그리고 이제 참치를 좀 넣어주는데 반 정도 넣으면 되는데 핵심은 뭐냐면 이 참치 기름이 들어가야 돼.
그리고 참치. 좀 반. 아, 오케이.
이게 또 핵심이거든. 그리고 이제 소시지를 넣어줘.
오케이. 얼마나?
반 넣으면 돼.
반.
한국 스타일.
스타일.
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에
제일 중요한 거지.
고추장 소스인 맛다시.
Dark horse?
Dark Horse, Wild Card, Wild Card.
Wild card.
어우, 괜찮지. 요것도 다 넣으면 엄청 짜고. 자, 이제 요거를 묶어 위에를. 그리고 이제 조물조물 비벼줘야 돼. 된 거 같은데?
맞아.
이제 여기서 어떻게 먹느냐? 여기를 이빨로 뜯어. 그러면 이제 구멍이 생기잖아. 그걸로 이렇게 짜서 먹는 거야.
오케이.
맛있네.
아, 진짜 괜찮다. 훈련 나갔을 때 이거 한 봉지 먹으려고 미친 듯이 훈련을 뛰었지. <laughs> 이렇게 먹으면 뭔가 많이 먹을 수 있거든. 그러니까 따로 먹으면 좀 힘든데 이렇게 봉지에 딱 해가지고 뭐 이만큼이 되더라도 무조건 계속 얘기하면서 이렇게 짜서 먹고 짜서 먹고 끊임없이 먹을 수 있어.
아. 그리고 여러분, 이제 마지막 디저트. 한국 군인들이 많이 먹는, 많이 좋아하는 그 파운드 케이크 맞아?
파운드 케이크.
Let's get it. 그럼 이게 언제 먹는 거야?
이 파운드 케이크는 보통 전투식량 안에 있는 하나의 구성 중 하나인데 다른 밥들을 다 먹고 남는 거야.
그럼 우리 먹어보자.
응, 한번 먹어보자. 이거를 항상 맛있지?
이거 맛있어. 나 지금 맛있는데?
진짜 오랜만에 먹어도 맛있다 이거.
<laughs> 진짜 맛있어. 나 이거 좋아.
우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.
우유랑 먹으면 진짜 짱 맛있겠네.
환상의 궁합. 와, 진짜.
아니면 초콜릿 조금 약간 녹은 초콜릿.
녹은 초콜릿 찍어 먹어도 이거.
I really like this.
It tastes good, huh?
That's really good.
Seriously.
어릴 때부터 단 거 좋아해서 지금도 조금 더. <laughs>
<laughs> Wow.
That was delicious. I am really surprised. That was so good. 이번 달 30일에 팬 meetup plus 라이브 Q&A 이벤트를 할 예정이에요. 장소는 GSM의 강남 테라스에서 진행됩니다. 정말 재밌고 색다른 이벤트가 될 예정이니까 빈자리 있을 때 빨리 신청해주세요. 그럼 30일에 봐요. 난 이제 제일 맛있는 거 그리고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거 지금 먹어볼게요.
Alright.
나는 제일 안 좋아하는 거는 이거.
어떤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었어?
식감 좀 건조하고 그리고 조금 짜.
아, 드라이하지.
Next.
Next.
Number three. 이거.
아, 봉지밥.
봉지밥. 맛있는데 근데 살짝 짜.
그거는 이제 밥을 더 넣으면 이제 되는 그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왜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이해해. 충분히 이해해.
Right.
Okay. Number two.
Number two.
이거. 진짜 맛있어, 사실.
그냥 이렇게 balanced.
되게 잘 만든 거야. 밸런스, 완전 밸런스. 너무 짜지도 않고 그리고 밥도 되게 잘 만들었어.
아.
되게 맛있어. 그 다음에 아, 사실 이게 1 아니야. 이게 1.5. <laughs> 스케일 잘못 만들었어.
<laughs> Bye.
오케이.
Alright.
소시지.
Sausage.
이게 진짜 맛있어서.
<laughs>
이거랑 계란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맞아.
그 군대에서 계란 많이 먹을 수 있어?
군대에서는 삶은 계란을 많이 먹어.
삶은 계란. 아.
그래서 좀 안 돼, 텍스처가.
그래도 뭐 그거랑 이거 같이 먹으면 되게 좋은 조합.
계란 후라이와 같이. 아, 진짜 맛있어.
그리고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는 파운드 케이크! 이게 진짜 맛있어. 이게 진짜 일반 사람들도 좋아할 만한 맛이야.
어,
진짜 맛있어. 약간 조금 초콜릿이나 뭐 우유 같이 먹으면 짱 맛있어.
짱이지. 아침 하나 찍어도.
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만큼 맛있어. <laughs> 네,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션이었습니다.
저는 패트릭이었습니다.
그리고 여러분 군대에 있을 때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뭐 댓글로 남겨주세요. 나중에 그걸로 한국 군대 먹방 2탄 만들어 볼게요. 네, 다음에도 봐요.
안녕.
바이.